농민운동의 동요와 동학의 확산 그렇게 돼 있어요. 자, 농민층의 동요, 탐관오리의 수탈. 이건 뭐 세도정치 이후부터 계속된 거고요. 조세 부담 가중, 그 다음에 쌀 유출에 따른 쌀값 폭등으로 인한 백성의 공공화, 일본에 대한 반감 확산. 이것은 특히 이제 세도정치, 아까 이야기했던 탐관오리, 얘는 이제 세도정치 때부터 이제 발생된 문제이기도 한데, 개항 이후에 그 농민들의 조세 부담이 더 커져요. 왜 더 커지냐면, 일단 제물포조약, 얘는 임오군란 이후였죠. 그 다음에 한성조약, 얘는 갑신정변 이후였잖아요. 갑신정변 이후에 각각 일본하고 체결한 조약인데, 이 두 조약을 통해서 조선은 일본에 뭘 지불하냐면 배상금을 지불하게 돼요. 배상금이요. 그래서 막대한 양의 배상금을 지불하는데, 이 배상금 결국은 어디서 나와야겠어요? 백성들의 세금이죠. 그 다음에 또 어때요? 우리 뭐 임오군란 일어난 배경 가운데 하나가 신식구진, 별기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결국은 뭐예요? 근대화를 정부가 추진하긴 하는데 결국은 이 돈도 역시 어디서 나와요? 역시 농민들로부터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양반 지주들 있죠. 양반 지주들. 원래 좀 양반 지주들이라는 계층이 약간은 좀 사치적 성향이 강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주된 조선의 소비층이었으니까. 근데 애들도 이제 뭘 접하게 돼요? 근대 문물을 접하게 되죠. 사고 싶은 거예요. 사고 싶은 거예요. 역시 농민의 부담 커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우리 저번에 강화도 조약이 있었잖아요. 네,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고 그 다음에 1894년 4월에 조일수호 조규 부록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조일수호 조규 부록에 따르면 맨 처음에는 일본 아이들이 장사할 수 있는 공간이 개항장 10리 이내였거든요. 그런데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가 군대를 보내고 그 다음에 조선에 대한 내정 간섭을 강화시키면서 청나라가 마음을 먹죠. 뭔 마음을 먹어요? 내버려두면 일본이 조선을 먹겠다. 따라서 우리 청나라가 먼저 조선을 속국으로 만들자 라는 의도에서 체결한 조약이 10글자짜리 있었죠. 혹시 기억하세요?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을 통해서 청나라는 서울 시내 한가운데까지 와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돼요. 일단 뭐 중국 짱깨들이 이제 국내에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게 되다 보니 역시 농민의 부담이 커졌는데 거기에다가 일본이 긴장을 하게 되겠죠. 청나라 아이들은 이제 아무래도 서울 시내까지 와서 장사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일본이 양보를 합니다. 뭘 양보를 했냐면 무역규칙이라는 것에서 보면 두 가지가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특권으로 가져갔었어요. 하나는 양곡의 무제한 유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였냐면 무관세. 요 두 가지를 일본이 강화도 조약 이후에 체결한 조약에서는 가져갔었는데 이걸 일본이 양보를 해요.
다시 양곡 무제한 유출 안 하겠다. 조선 정부가 싫어하면 우리 쌀 안 가져갈게. 그 다음에 조선 정부가 요구하면 우리가 조선으로 수출하는 물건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할 수 있게 해줄게 라고 1883년에 통상장정을 바꿔줘요. 이 일본 놈들이 그럼 왜 그랬을까? 통상장정을 바꿔준 대가로 일본이 뭘 가져가냐면 최혜국 대우라는 걸 가져가요. 그러니까 강화도 조약 때 일본 아이들은 최혜국 대우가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영사 재판권만 있었고. 그래서 이 1883년에 일본이 최혜국 대우를 가져갑니다. 이걸 양보하면서. 그래서 그 대가로 이제 최혜국 대우를 가져가면서 일본 아이들도 내륙 진출이 허가가 되죠. 그래서 일본 상인들이 이제 내륙으로 마음대로 들어와서 장사를 하고요. 그래서 국내 면직물 산업 기반 완전히 파괴하고요. 그 다음에 쌀도 일본으로 원 없이 이제 수입을 해갑니다. 네, 일본으로 원 없이 수입해 가요. 물론 아까 무제한 유출 막았다. 방곡령이라는 것이 형식적으로는 있긴 있었지만 실제로는 거의 위력을 발휘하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의 경제 침탈이 커지다 보니까 조선 농민의 일본에 대한 반감도 훨씬 어때요? 커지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농민들의 생활이 계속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어때요? 동학이 계속 확산이 되죠. 자, 1대 교주는 최제우였죠. 2대 교주가 최시형이었어요. 최시형의 적극적인 포섭, 그 다음에 동학의 종교 조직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포접제. 예? 포접제. 그 다음에 최시형은 또 동학을 적극적으로 포교하기 위해서 동경대전이라든가, 그 다음에 용담 유사와 같은 동학, 어떻게 보면 경전을 정리를 해요. 경제를 하면서 동학이 삼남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교세가 크게 확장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동학이 내세웠던 건 뭐였어요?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은 뭐하다? 평등하다. 이제 이런 것들을 내세웠잖아요. 특히 이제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유는 결국은 어때요? 서양 세력의 침략 때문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동학이라는 종교 자체가 서학에 대한 반대말이었어요. 서학에 대한 반대말로 동학이다 보니까 많은 농민들이 이제 동학에 관심을 갖고 또 어때요? 동학에 가입을 하게 되는 거죠. 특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일본의 경제 침탈이 심했던 삼남 지방을 중심으로 동학의 교세가 강해지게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교조 신원운동이 전개가 돼요. 자, 아까도 슬쩍 봤지만 저 초대 교주였던 최제우 1863년에 혹세무민, 이제 백성, 어리석은 백성을 현혹시킨다는 이유로 처형을 당합니다. 즉 정부는 동학을 정식 종교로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 근데 이제 동학의 세력이 강해지니까 이제 어때요? 동학교들이 교조 신원 운동이라는 걸 전개를 해요. 여기 맨 밑에 보면 억울하게 죽었던 초대 어때요? 교주였던 최제우의 억울한 원한을 풀어둬라.
원한을 풀어더라. 최재 교조 신원운동입니다. 이 최재효를 뭘로 바꾸면 돼요? 교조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각지에서 뭐 여기는 공주라고 써 있습니다만은 우리 교과서에 보면 이제 삼례입니다. 삼례 모여가지고 동학교도들이 교조 신원운동을 전개해요. 억울하게 죽은 우리 어때요? 교주 최재웅의 원을 풀어달라. 그 다음에 얘는 1892년이었고요. 그 다음에 1893년에 동학교도들이 보은에서 모여요. 1월 달에 농사 다 끝나고 1월 달에 한 2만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어때요? 외와 서양에 대한 반대를 주장하는 보훈 집회를 주장합니다. 즉 보국안민과 척양외의. 보국안민은 나라를 지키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자. 반봉건적 성격이 강하고요. 척양외의는 아무래도 이제 어때요? 반외세적 성격이 훨씬 더 강한 겁니다. 그래서 반봉건, 반외세의 주장을 펼치면서 두 달간 농성을 벌여요. 두 달간 농성을 벌였는데 아까 이야기한 대로 한 2만여 명의 농민군들이 무장을 하고 두 달간 농성을 하는데 정부가 아무것도 못해요. 이게 이제 이러한 경험들. 약 두 달간 조직적으로 모여서 동학교도들이 집회를 했는데 우리가 뭉치니 정부가 아무 말도 못하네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경험들이죠. 그런 경험들이 우리 전라도 고부에서 이제 특히 동학교도를 중심으로 농민들이 봉기를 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자, 배경 봅니다. 배경. 고부군수 누구예요? 유명한 조병갑이죠. 부정과 탐학. 특히 이제 고부 농민 봉기가 일어나는 결정적 계기가 됐다. 만석보입니다. 여기 이제 만석보, 여기 동진강이에요. 뒤에 보이는 강이. 동진강이고요. 지금은 이제 비석만 하나 남아 있는데 여기 이제 보를 만듭니다. 보, 이게 만석보예요. 예, 여기 위에 보가 하나 더 있었어요. 보가 하나 더 있었는데 조병갑이 이 고부지방의 농민들을 동원해서 요 아래에다가 보를 하나 더 만들어요. 보를 하나 더 만들고 뭘 거뒀을까요? 물세를 걷어요. 물세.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보를 하나 만들면 요 근처에 있는 농민들이 모내기를 할 때, 우리 이제 저번에도 이야기했잖아요. 조선 후기에 모내기를 하면 뭐 5배 이상, 뭐 10배 이상 노동력이 절감되고 수확량이 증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모내기를 초기에는 금지시켰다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봄철 뭐 때문에? 가뭄의 우려 때문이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민들이 모내기를 하니까 이제 뭐 했어요? 정부는 요런 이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보라든가 아니면 산간지방은 산 밑에다가 뭘 만들어요? 계곡물을 막아서 저수지를 만든다든가 하는 그런 수리시설을 만들므로써 이제 모내기를 이제 그래도 이제 인정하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그 우리 고부지방에서도 여기에 보가 하나 있었는데 조병갑이가 농민들을 강제로 동원해서 여기다 보를 하나 더 만듭니다. 만석보를 만들어 놓고 그 대가로 뭘 걷어요? 물세를 거두기 시작한 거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물세의 양이 좀 과도했다.
그죠? 과도했다. 그 다음에 조병갑이 이제 어때요? 뭐 제가 아버지 생일이라든가 아니면 온갖 방법을 통해서 부정과 탐학을 자행을 해서 이제 농민들이 야, 조병갑 저 친구 뭐 요즘 전문 용어로 보면 한번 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1893년 10월에 고 조병갑이 익산 군수로 발령이 나요. 이게 그래도 이제 조병갑에게 불만이 많았는데 조병갑이 익산 군수로 발령이 나니 고부 군수들이 이제 참자. 어차피 이제 조병갑은 다른 데로 발령나니까 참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조병갑은 익산 군수로 발령났는데 가지 않고 두 달간 노비를 합니다. 두 달간 노비를 해서 두 달 후에 다시 고부군수로 또 발령이 나요. 그러니까 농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는 거죠. 더 이상 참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부 농민들이 이제 봉기를 하게 된다. 봉기를 하게 된다. 자, 전봉준을 중심으로 고부 농민들이 봉기를 하게 된다. 이제 봉기를 하면서 야, 우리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조병갑이 다시 온단다 해가지고 이제 만든 게 바로 뭐예요? 사발통문이죠. 여기도 써 있잖아요. 사발통문. 누가 주모자인지 알 수 없도록 만들었던 격려문이고요. 여기 보면 전봉준을 아니 조병갑을 호소할 것, 뭐 그다음에 군기창을 점령할 것, 그다음에 뭐예요? 백성을 참탈한 탐관오리를 엄벌할 것, 전주를 함락하고 바로 서울로 향할 것 등을 주장으로 하면서 이제 어때요? 농민군들이 봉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정부는 조병갑을 파면하고 안핵사 이용태 후임으로 박원명을 이용해서 농민들을 자진 해산시켜요. 그래서 이제 1월 10일 날 농민군들이 봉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2월 달 이렇게 박원명, 이용태가 임명이 된고요. 13일 날 고부 농민군들이 완전 해산을 해요. 완전 해산해요. 그런데 농민군들이 해산하자 안핵사로 왔던 이용태가 모든 책임을 누구에게 뒤집어 씌우냐면 농민들에게 뒤집어 씌우고 농민들을 잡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자, 안핵사 이용태의 탄압. 여기 보면 농민군들이 고부 문란 이후에 재봉기하게 된 모든 원인은 누구에게 있다. 요 저기 뭐예요? 이용태가 이제 어때요? 모든 농민을 이제 어때요? 농민들에게 책임을 전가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처벌을 하려고 하자 농민군들이 고부에서 무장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무장으로 이동을 해서 무장에서 농민군들이 다시 봉기를 하게 되죠. 3월 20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장에서 기포한 농민군들이 3월 25일 날 백산에서 모여요. 백산에서. 이때 이제 백산에서 모일 때 농민군 약 한 2만 명이 모이죠. 2만 명이 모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까 봤던 4대 격문을 발표를 하고요. 그죠? 4대 격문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어때요? 농민군들이 봉기를 하게 되고요. 그러자 이제 전라도 감영, 전주에서 감영군 약 한 1,500명이 농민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왔다가 처음으로 한판이 이제 붙습니다. 농민군과 관군이. 그게 바로 4월 7일 황토현 전투였는데 이 전투에서 농민군이 승리를 거두죠. 자, 그래서 전라 감영군 1,500명이 패하자 중앙정부는 이제 어때요? 경군 있죠, 경군. 이제 중앙군을 보냅니다. 중앙군 약 500여 명이 이제 홍계훈이라는 사람이 이끌고 있는 중앙군 500여 명이 전라남도 장성까지 농민군을 쫓아가서 거기서 한번 일전을 벌였는데 그게 바로 이제 무슨 전투냐면 황룡촌 전투입니다. 요 황룡촌 전투에서 농민군이 또 승리를 거둬요. 또 농민군이 승리를 거두자 이제 어때요? 관군이 후퇴하게 되고 이 틈을 타서 농민군이 4월 27일 날 전주성을 무혈 입성하게 됩니다. 전주성을 점령하게 돼요. 농민군이 전주성을 점령하자 정부는 이제 깜짝 놀라죠. 왜 그러냐면 전주는 전라도의 도청 소재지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이씨 조선왕조 하면 무슨 이씨예요? 전주 이씨잖아요. 그래서 조선왕조의 본거지였던 전주성이 함락되자 깜짝 놀라면서 청나라의 원병을 요청하자 청일 양국 군대가 조선에 상륙을 합니다. 여기 이제 이때 이제 농민군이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 가운데 하나로 요거 이야기하죠. 장대. 그죠? 요 안에다가 볏짚이라든가 이불집을 넣고 이걸 떼굴떼굴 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관군들이 뭘 가지고 있었는데 총이라든가 기관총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위에서 아래로 굴리고 심지어는 불까지 질러가면서 굴리고 내려왔고 농민군들은 요 뒤에서 숨어서 이제 어때요? 앞으로 진격했기 때문에 쉽게 뭐 하지 못했다. 농민군을 진압하지 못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장태입니다. 자, 아무튼 청일 양국 군대가 조선에 상륙하자 뭘 체결해요? 전주 화약을 체결합니다. 이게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정부군하고 농민군이 휴전을 맺어요. 휴전군을 맺고 농민군이 자지 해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5월 7일 날입니다. 그 다음에 전라도 53개 지역에 야 우리가 이렇게 일어났다가 이제 외세, 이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청일 양국군이 오니까 조정과 그 다음에 농민군이 휴전을 맺은 이유가 청나라와 일본 군대 물러나라. 여기 외세의 간섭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우리 일단 휴전을 하자. 근데 이제 농민군들이 휴전을 하면서 야 그래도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우리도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되지 않냐. 그럼 네가 원하는 게 뭔데? 그동안 정부라든가 탐관오리가 했던 폐정, 즉 잘못된 정치를 시장할 수 있게 해줘라. 해가지고 자발적으로 시장할 수 있는 기구였던 뭘 설치합니까? 집강소를 설치합니다. 이게 집강소는 농민자치기구죠. 꼭 써놓으세요. 여기다가 농민자치기구 집강소를 설치하고 이것을 통해서 이제 폐정개혁을 실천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 이 책은 이 내용은 우리 교과서에는 없는 내용인데 워낙 얘가 좀 유명한 내용이라 그러면 이제 농민군들이 원했던 12가지입니다. 그 중에 하나 보니까 뭐가 있어요? 노비문서를 없애라. 노비문서. 그 다음에 또 육법 문제. 모든 천인을 없애라.
어? 그 다음에 과부도 재가할 수 있게 해줘라. 그 다음에 11번 모든 사채를 없애줘라. 농민들이 진 빚은 다 없애줘라. 그 다음에 12번째, 요게 농민들의 의견을 가장 잘 반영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토지를 균등히 나눠줘라. 백성들에게 토지를 균등하게 나눠줘라. 그래서 농민군들이 꿈꾼 세상의 내용들을 요 12가지로 담아서 정리를 했다. 그리고 이걸 농민들이 직접 실천하겠다. 농민들이 직접 실천하겠다. 그게 바로 뭡니까? 집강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강소를 설치해서 농민군들이 이제 해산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전주성 함락, 그 다음에 조정이 청나라에게 원병 요청, 그런데 청나라에게 원병을 요청하자 텐진조약이 있었죠. 우리 저번에 텐진조약. 아, 갑신정변 이후에 체결했던 거잖아요. 텐진조약의 내용에 보면 뭐가 있었어요? 청나라가 조선의 군대를 파견하려면 일본에 사전 통보해야 할 것을 약속했는데 청나라가 사전 통보를 하지 않고 군대를 파견해요. 그러자 이제 이걸 빌미로 일본도 군대를 파병을 했던 거죠. 그래서 청나라와 일본 군대가 오니 이제 어때요? 정부나 농민군이 휴전을 맺은 거죠. 그리고 이제 어때요? 철병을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자주적인 개혁을 하겠다 해가지고 뭘 설치했냐면 교정청이라는 걸 설치해요. 그런데 이때 웃기는 건 동학농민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했던 청나라는 군대를 3,000명을 파견해요. 그런데 일본 군대는 8,000명을 보냅니다. 보내지도 요구하지도 않았던 손님들이 8,000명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 군대는 이때 이제 청나라와 한판 붙고 이번 기회로 완전히 조선을 일본의 속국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예 작심을 하고 온 거죠. 이제 작심을 하고 일본이 왔기 때문에 철병을 거부를 하고 경복궁을 점령을 해버리고 전쟁을 도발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 자, 정부가 6월 11일 날 교정청을 설치하고 일본의 철수를 요구하자 일본은 경복궁을 공격을 해버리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일본이 경복궁을 공격하면 그동안 조선을 본인들의 속국이라고 생각했던 청나라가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6월 23일 날 일본이 청나라 군대를 이제 사전 공격을 합니다. 일본은 나중에 보면 청일전쟁이라든가 러일전쟁이라든가 그 다음에 태평양 전쟁이라든가 이런 전쟁이 공통점이 있죠. 일본은 뭘 하지 않아요? 선전포고를 하지 않아요. 선전포고를 하지 않고 기습 공격을 했던 거죠. 이게 좀 야비한 거죠. 아무튼 청나라 군대를 기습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에 6월 25일 날 군국기무처를 설치하면서 친일 내각을 수립시킵니다. 친일 내각을 수립시켰고 이게 바로 제1차 갑오개혁이 됩니다. 이제 농민군들이 지금 해산한 상황에서 일본군들이 이제 이러한 만행을 저지른 거죠. 그래서 이제 농민군들이 일본의 이러한 내정 간섭에 반발하면서 다시 재봉기를 하게 된다. 그게 바로 이제 2차 봉기가 되는 거죠.
자, 아무튼 뭐 청일전쟁이 벌어졌고요. 여기 보면 청과 일본이 전쟁을 벌이고 요 한가운데 이제 조선이 있는 거죠. 아우, 막 두 나라가 막 일촉즉발 상황에 있는 조선. 청일전쟁을 상징하는 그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교과서에 있는 거니까. 이제 아무튼 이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를 거두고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하고 그 결과 청나라는 자, 여기 요동반도 있죠. 요동반도와 요 아래에 있는 타이완을 가져갑니다. 타이완을 가져가고 당연히 조선은 뭐가 돼요? 이제 일본이 거의 속국 비슷한 게 돼버려요. 그래서 이 체결한 게 바로 이제 이 시모노세키 조약이었어요. 그런데 일본이 요동반도를 차지하자 가장 짜증난 나라가 어느 나라냐면 러시아예요. 러시아는 부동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어디도 점령했었어요. 여기 있는 거문도도 점령을 했었는데 영국의 간섭 때문에 실패로 끝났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어때요? 러시아는 요 한반도보다는 요 만주 지역에 관심을 갖게 돼요. 아무래도 쉽잖아요. 만주 요렇게 오면. 그래서 이제 러시아는 요 만주를 건너서 요 라오둥 반도를 통해서 서해로 진출하려고 했는데 요 지역마저도 누가 차지를 해요? 일본이 차지해요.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는 엄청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짜증난 러시아가 어느 나라하고 손잡냐면 러시아가 프랑스, 독일 이 세 나라와 손을 잡고 일본에 압력을 가합니다. 요게 바로 이제 어떤 그림이냐면 요 그림이죠. 요 그림이에요. 러시아, 그 다음에 프랑스, 독일 세 나라가 일본에게 압력을 가해요. 일본에게 압력을 가하자 일본이 이 세 나라와 동시에 싸울 자신이 없었던 일본이 라오둥 반도를 반환을 하게 되는 거죠. 요건 이제 이따가 나중에 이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갑오개혁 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일본이 전쟁 주도권을 장악을 했다. 아까 본 것처럼. 자, 아까 뭐 여기 풍도해전, 그 다음에 평양, 그 다음에 여기 만주 지역에서 싸움에서 뭐 일본이 뭐 연전 전승을 거둡니다. 그래서 전쟁 주도권을 갖자 조선에 대한 내정 간섭을 강화합니다. 이게 바로 2차 갑오개혁이 돼요. 2차 갑오개혁. 그리고 이제 일본은 관군과 손을 잡고 농민군에 대한 토벌을 계획을 하게 되자 농민군들이 2차 봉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1차 봉기는 황색이에요. 황색. 그리고 2차 봉기는 이제 농민군들이 1894년 9월 요 삼내에서 출발해가지고 남북접이 어디서 만나요? 논산에서 만나죠. 이게 이제 10월입니다. 논산에서 만나가지고 서울로 바로 진격을 시도를 하죠. 서울로 바로 진격을 시도했다가 공주 앞에 있는 어디에서 우금치에서 일본군 500여 명과 그 다음에 관군 2,000명, 약 2,500명과 농민군이 접전을 벌이고 요 전투에서 농민군이 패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유명한 무슨 전투예요? 우금치 전투가 되는 거죠. 자, 논산에서 남정과 남접과 북접. 여기서 이제 남접은 이거 남접은 전라도 동학이고요. 그 다음에 북접은 경상도 충청도. 경상도 충청도 농민군들은 이제 북접입니다. 여기 보면 1차는 요 빨간 거요. 1차는 반봉건의 성격이 강했고요. 그죠? 뭐 탐관오리, 아니면 뭐 부채, 아니면 토지 문제, 아니면 신분제 혁파, 이런 것들을 1차 때는 주장을 했었고요. 2차에서는 이제 어때요? 반외세. 일본은 물러나라. 일본은 물러나라. 그렇게 되는 거죠. 2차는 반외세적 성격. 우금치 패합니다. 어우, 가슴 아픈 이야기죠. 자, 1894년 11월 8일부터 9일간 이틀간에 벌어진 공주 우금치 전투에서 농민군들이 패하고요. 12월 1일 날은 김개남 장군이, 그 다음에 12월 2일 날은 전봉준 장군이 체포가 됐고, 김개남 장군은 전주 남부시장 앞에 있는 이 초록바위에서 처형을 당합니다. 그 다음에 전봉준 장군은 서울로 압송이 돼가지고 재판을 받고 1895년 3월 29일 날 교수형으로 이제 전봉준 장군은 돌아가십니다. 아무튼 동학농민군 운동은 이렇게 해서 이제 패배를 하고 맙니다. 2차 봉기 내용, 일본 오랑캐가 그냥 시작부터 뭐예요? 반외세적 성격을 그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의입니다. 반봉건, 1차는 반봉건, 2차는 반외세. 민족운동이었다. 우리나라 역사상 최대 규모의 농민운동이었다. 뭐 규모에 따르면 농민군들이 봉기를 했을 때 최대 20만 명 이상이 농민군들이 봉기를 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니까요. 역사상 최대 규모의 농민운동이었고요. 그 다음에 농민군들이 주장했던 특히 이제 반봉건, 아무래도 반외세는 쉽지 않았겠죠. 갑오개혁을 뒤에서 조정했던 게 이제 일본 놈들이었으니까. 그러나 이제 농민군들이 주장했던 반봉건, 뭐 노비제도, 그 다음에 과부의 재가, 뭐 이런 것들 정도. 이게 신분제의 일부는 갑오개혁 때 일부 반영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절대 반영이 안 되는 거 뭐예요? 토지 문제는 반영되지 않았다는 거. 그것도 꼭 염두에 두세요. 토지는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요 상당수 많은 농민군들이 이제 어때요? 혁명이 실패로 끝난 다음에 산속으로 들어가죠. 산속으로 들어가서 반외세 운동을 지속적으로 전개를 했고요. 요게 이제 항일 투쟁으로 연결이 됩니다. 항일투쟁. 한계. 아무래도 이제 근대사회 건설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 즉 신분제 폐지까지는 주장을 했는데 그거 이상의 것을 조금 제시하기는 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동학 농민운동. 여기 전봉준 장군의 공초 내용 보면 농민군들이 왜 봉기를 하게 됐는가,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는가가 대강은 나오는데, 아까 이야기한 대로 반봉건까지는 갔습니다만은 근대화의 내용까지는 좀 부족했다. 1차 반봉건, 2차 반외세, 그 다음에 모습, 반봉건 사회의 모습. 자, 이렇게 저희가 쭉 살펴봤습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